Open Excel 카드는 특정 엑셀 파일을 실행시키는 카드입니다. 엑셀 라이브러리 그룹에 속해 있으며 라이브러리 검색창에 Open Excel을 입력하여 카드를 찾을 수 있습니다. Open Excel 카드는 파일명을 포함한 경로를 직접 입력하여 실행시키므로 UI를 지정해야 하는 속성이 없습니다. 해당 카드의 속성을 살펴보겠습니다. 필수 입력 속성은 엑셀과 path이며 기본적으로 path 항목에 경로를 입력만 하여 사용이 가능합니다. 단, 입력한 경로에 파일이 없다면 에러가 발생합니다. 속성창의 각 속성들에 대한 설명은 다음과 같습니다. 엑셀은 실행시킨 엑셀 파일을 핸들링하기 위한 변수를 입력합니다. 다른 카드에서 특정 엑셀 파일을 핸들링하려면 엑셀에 입력된 변수를 이용하시면 됩니다. Path 속성에는 실행시킬 엑셀 파일명을 포함한 경로를 입력하면 되며 자동 완성 기능을 이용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직접 경로 입력 시 특수기호 역슬래시는 역슬래시 두 개로 입력해야 하므로 주의해야 합니다. Invisible 속성은 headless 프로젝트에서 사용 시 필요한 옵션이며 normal 모드의 프로젝트에서는 잘 사용하지 않습니다. 해당 옵션을 켜놓으면 엑셀 파일이 실행은 되지만 화면에 보여지진 않습니다. 따라서 UI 객체를 지정하지 않아도 되는 카드들은 사용할 수 있지만 엑셀 내 객체를 지정해야 되는 카드를 사용하신다면 Invisible 옵션은 꺼져 있어야 합니다. Execute Shell 속성은 path에 입력한 엑셀 파일의 실행 방식을 결정하는 속성으로 ON이 되어 있으면 마우스 더블 클릭과 같은 형태로 실행됩니다. 간혹 CSV 파일을 실행했을 때 데이터가 분리되어 있지 않은 경우 해당 옵션을 ON하셔서 실행하시면 해결될 수 있습니다. Read Only 속성은 읽기 전용으로 실행할지 결정할 수 있고 엑셀 파일에 암호가 걸려있는 경우에는 Use Password 속성을 ON하신 후 비밀번호를 입력하시면 됩니다. Text Delimiter 속성은 텍스트 기반으로 저장된 엑셀 파일을 분리하여 실행하고 싶을 때 구분자를 지정하여 실행하면 됩니다. 이번에는 엑셀 파일을 두 개 실행하고 먼저 실행된 엑셀 파일을 활성화시키는 샘플을 작성하여 실행해 보겠습니다. 샘플에 필요한 카드는 총 5개이며 Create Excel 카드 2개, Open Excel 카드 2개, Activate Excel 카드 1개입니다.
먼저 엑셀을 핸들링하기 위해 변수 두 개를 각각 샘플 1, 샘플 2라는 이름으로 생성합니다. Create Excel 카드는 path의 파일명을 포함한 경로를 직접 입력하면 입력한 경로에 아무 내용이 없는 엑셀 파일이 생성됩니다. 여기서는 C 드라이브 하위 RPA용 샘플 폴더에 sample1.xlsx로 입력하겠습니다. 두 번째 Create Excel 카드는 같은 경로에 sample2.xlsx로 입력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첫 번째 Open Excel 카드의 엑셀 속성에는 this.sample1로 입력하고 path 속성에는 첫 번째 Create Excel에서 사용한 경로를 입력합니다. 두 번째 Open Excel 카드의 엑셀 속성에는 this.sample2, path 속성은 두 번째 Create Excel에서 사용한 경로를 입력합니다. 마지막 Activate Excel 카드의 엑셀 속성에는 this.sample1을 입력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카드의 속성을 입력 후 실행 버튼을 눌러 실행해 보겠습니다. 엑셀 두 개가 생성 후 실행되고 Activate Excel 카드를 통해 첫 번째 실행되었던 엑셀 파일이 제일 앞으로 활성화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상 Open Excel 카드를 활용하는 방법을 알아보았습니다.